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또 새벽에 나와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성령에 순종하며 성령님 따라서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새벽을 깨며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아버지께서 아버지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4장 어제에 이어서 27절부터 42절까지 말씀을 보는데요. 27절부터 42절까지. 예, 찾으셨죠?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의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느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그가 내가 행한 모든 것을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고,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더라. 복음에는 발이 달려 있습니다. 요즘 가장 시대적으로 특별히 코로나가 흉흉하는 이런 시대를 맞아서 전 세계가 이제는 일상의 우리의 이전의 라이프가 아니죠. 이제는 교회들마다 온라인 시스템으로 다 바꿔갑니다. 시대적인 것에 우리가 조금 뒤처지더라도 반응을 해야 돼요. 그냥 나는 나 챙긴 대로 살 거야 라고 살다가 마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나 주어진 인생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라면 우리가 세상의 정보에도 그거를 우리의 삶의 목적으로 삼는 건 아니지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가라는 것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가 한 가지 어저께 수요예배도 나왔지만 세 가지를 우리가 꼭 물어봐야 되는 거는 이제는 우리의 눈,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시간으로 바뀌어야 돼요. 하나님은 첫째, 하나님은 이 일을 어떻게 보실까? 이렇게 물어보셔야 됩니다. 나는 이 일을 지금 어떻게 볼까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이라면 나를 통해서 이 일을 어떻게 보실까? 그 다음에 하나님이라면 지금 이 일을 어떻게 풀어가실까? 내가 풀어가는 것과 하나님의 관점에서 푸는 것은 너무나 다르죠. 또 하나는 하나님이라면 저 사람을 어떻게 하실까? 그것이 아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우리의 패러다임 shift가 필요한 때입니다. 이 온라인 모든 시스템, 요즘 유튜브가 강세죠. 그래서 모든 정보를 이제 미디어나 뉴스나 이런 걸 유튜브에서 사람들이 자기의 얼굴을 전 세계로 알리는 시대가 됐어요. 지금 오늘 제가 이렇게 촬영하고 있죠.
누군가가 관심만 가진다면 자기도 모르게 클릭해가지고 제 얼굴을 보는 거예요. 세상에 깜짝 놀랄 일이죠. 그만큼 이 미디어와 정보가 인간의 머리로서 첨단을 달리고 같은데, 인터넷이라는 게 하나님 관점에서 보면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인간들이 자기들의 욕심으로 또 하면은 이거는 또 하나의 바벨탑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결과는 하나님이 가지고 계세요. 중요한 거는 내가 오늘 어떤 마음으로 이러한 일들에 참여하는가. 교회는 우리가 이제 복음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온라인상으로 준비하고 그리고 미디어상으로도 많은 것들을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뭡니까? 오늘 이 새벽에도 성도님들도 나와 계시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서 이 피곤한 얼굴, 어떻게 보면 졸음기 있는 이 얼굴을 올리면서 하는 이유가 뭐예요? 얼굴을 보여주려는 게 아니고 복음을 전하는 거죠. 복음은 여러분, 우리는 전하지만 아볼로는 물을 주고 그리고 씨앗을 뿌리고 바울은 씨앗을 뿌리고, 아볼로가 말씀으로 씨앗을 뿌리고 바울이 물을 줘도 고린도전서에서 말씀하죠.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뭘 해야 돼요? 계속 전해야 돼요. 전하는데 어떻게 전하느냐? 요즘은 옛날처럼 예수천당 불신지옥 해서 사람들이 듣지도 않아요. 그리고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그나마 그거라도 전하는 거 할렐루야. 요즘은 그것도 안 해. 불신지옥, 예수천당도 안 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의 삶으로 복음이 전해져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이 세상은 하나님의 예수님이 아마 금방 오실 것 같아요. 근데 문제가 뭡니까? 오늘 저부터도 삶에서 예수님과 함께 살아야 되는데 어쩔 때는 사는 것 같고 내가 좀 불편하면 안 사는 것 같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요? 계속 우리를 쳐서 복종시켜서 성령께 예수님과 함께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세상에 주님 뭐라 그랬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다. 세상으로 가야 된다는 거야. 세상에 가서 나의 복음을 빨리 전해줘라. 왜? 이때 심판의 때가 재림의 때가 올 때는 마치 도적이 오는데 뭐 알려주고 옵니까? 그런 것처럼 금방 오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가 되든 때를 얻든 못 얻든 우리의 삶을 통하여 복음을 전해줘야 될지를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어제에 이어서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수가성의 여인이 야곱의 우물가에서. 근데 예수님을 만나니까 당연히 그의 삶이 변하게 되겠죠. 복음 그분을 만났으니 어떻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제가 우리의 실력으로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닌 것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사세요. 저도 그러고 살면 돼요. 그러면 그게 복음이 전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여인도 예수님을 만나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만났던 시점으로 다시 돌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에게 얘기하죠. 너희가 어디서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는지를 잘 생각해봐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사랑을 잊어버렸다는 것이죠. 오늘 이 매체를 듣는 분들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도 항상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내가 깨달았던 그것을, 구원받았던 그것을 잊지 않고 오늘도 구원받은 자로서 믿음의 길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가장 먼저 예수님을 만난 한 여인이 변화됨으로써 복음 전파가 시작되고 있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여러분, 이 여인이 어떻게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버림받은 여인, 아무에게도 인정받지 못하고 그랬던 여인이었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분 이전에 보면 제자들이요, 이방 여인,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이 만났다는 이유 때문에 좀 마음이 안 좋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인을 만났게 왜 만났습니까? 라는 비양거리듯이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27절 보십시오. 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당연히 이상히 여기겠죠. 자기들은 유대인인데 사마리아 여인과 얘기하니까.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러분, 묻는 자가 없더라는 것은 더 무서운 얘기죠. 이게 소통이 중요해요. 소통. 우리 교회도 소통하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가장 문제가 일어나는 게 뭐냐? 소통이 안 되니까 문제예요. 왜? 우리는 이제까지 뭐냐면요, 전하는 거고 사람은 그냥 앉아서 듣기만 해. 집에 가면 뭘 들었는지 몰라.
그러니까 자기 생각으로 가득 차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예수님은 우리에게 demonstration 하신 거예요. 이 여인을 통해서 뭐야? 이 여인한테 가갖고 다이렉트로 복음을 전하지 않으셨고 이 여인의 라이프를 통해서 같이 소통을 하신 거예요. 장군하니까 멍군 오고 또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서로. 그러니까 답을 찾아갔어요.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가정에서도 우리가 교회에서도 소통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냥 듣고 보따리 싸고 갈라고만 하지 말고 왜 예수님이 오늘 나를 구원하셨을까? 그리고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셔서 오늘 나를 생명으로 영생을 주셨다는데 영생은 뭔가? 자꾸 질문이 나와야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알아갈 수 있어요. 질문하지 않으면, 소통하지 않으면 그 사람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의 이름으로 소통하는 주님의 마음을 볼 수 있죠. 소통하다 보니까 어제 말씀 보니까 이 여인의 문제가 뭐였어요? 예배라는 걸 예수님이 간접적으로 전해주니까 이 여인은 아주 그래도 이 여인이 신통방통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리심산에서 예배해야 되는 거냐? 당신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해야 되는 건지 어딘지 도대체 모르겠다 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다 하고 진리를 가르치셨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야 된다. 예수님이 영원한 생수를 주시는 그리스도이심을 깨닫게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요, 그 순간이 바로 이 찰나가 구원받는 순간, 이 여인의 모든 지정의 영혼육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알아보기 시작한 거죠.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게 된 이 여인은 어떻게 행동합니까? 오늘 28절 29절을 가만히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보지요. 28절 29절 시작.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여러분, 이 여인이 어땠어요? 어저께까지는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자기의 삶이 수치스럽고 자기의 삶이 누구에게도 내보이고 싶지 않은 상처가 많은 여인이 정오에 해가 쨍쨍 찌는 날 아무도 보고 싶지 않고 보여주고 싶지 않은 그 인간의 자존감이 떨어진 그 라이프에서 지금 예수를 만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할렐루야! 우리 다 그럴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근데요, 우리 또 예수 안 바라보면 어떻게 돼요? 사람 봐요. 숨어요 또. 여러분, 저도 얼마나 숨었던 사람인지 몰라요. 내 자아에, 에고에 두 가지예요. 숨는 사람. 내가 제일 잘났어.
또 하나는 내가 제일 못났어. 여러분, 예수 안에는 잘나고 못나고 없어요. 예수님만이 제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으로 나가야 돼요. 저도 얼마나 내가 그냥 에고, 내 못나서 나는 못나서 나는 이렇게 못 나갔고, 어느 날 주님을 만나니까 프리한 자유함이에요. 남이 나를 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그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해요. 이 땅에서 주어진 시간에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예요. 오늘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그 일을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에는 발이 달려 있어서 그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이면 그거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면 어떻게 돼요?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여인이 제일 지금 한 게 뭐예요? 물동이를 던져버리고, 물동이를 던져버렸다는 건 이 여인에게 재산 1호가 뭘 것 같아요? 물동이에요, 물동이. 물동이가 없으면 이 여인은 물을 뜰 수가 없어. 그것도 수치스러우니까 한 번만 들어가니까 큰 걸 갖고 나갔겠죠. 그게 이 여인에게 재산 1호예요. 이거 없으면 물 못 떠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해요? 자기의 가장 중요한 물동이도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내 던지는 거예요. 내일 물을 어떻게 먹을까 생각 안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예요? 만난 예수를 전하러 동네로 들어가고. 여러분, 숨지 마세요. 그리고 내 에고에, 내 자아에, 여러분, 자존감이 내려가면은 자존심만 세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자존감이 올라가면 자존심은 내려갑니다. 예수 만나면, 예수님 같이 살면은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람이 나를 보는 것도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거보다 하나님이 오늘 나를 어떻게 보시나, 하나님이 나를 오늘 어떻게 보시나가 더 중요하다는 걸 오늘 이 여인은 이게 알게 되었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라는 사실을 아니까 누가 전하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무슨 제자 훈련 받은 거 아니에요. 1대1 양육훈련 받은 거 아닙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 만나니까 삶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전하는 거예요. 전하는 역사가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의 시작은 한 사람의 변화와 그의 결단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믿음으로써 생각과 인생이 변화되었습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할 오늘 결단을 해야 합니다. 무엇으로? 삶으로.
주님이 아마 주님 앞에 섰을 때 제가 제일 두려운 건 뭐냐면요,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내가 너에게 맡겨준 사명이 있었는데, 아, 주님, 저는 그래도 잘 보관하다가 이렇게 잘 이렇게 하다가 제 구원 잘 지키다가 이렇게 왔어요. 그러나 주님은 이렇게 물어보실 것 같아요. 너 내가 너에게 맡겨준 양들이 있었는데 왜 내가 그 시간에 열심을 다해서 그들을 잘 인도하고 잘 양육하고 복음을 잘 전할 수 있게 해야 하는데 왜 너는 직무유기를 했니? 라고 하실까봐 말씀을 묵상하면서 두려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목사뿐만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구원받은 백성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열방 가운데 전해야 되는 그 의무와 그리고 사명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복음에는 발이 달려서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 삶으로 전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한 여인의 변화와 결단으로 복음이 그 여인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들어갑니까? 사마리아 지역까지 전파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그녀의 믿음의 고백과 경험을 들었던 사마리아 사람들도 여러분 놀라운 이야기를 하죠. 오늘 4장 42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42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전하는 자가 있어야지 예수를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전하는 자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어떻게 해요? 이들의 고백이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라 이는 우리가 친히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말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 각자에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역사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므로 우물 곁에서 예수님을 만난 한 여인이 사마리아 성에 예수님을 소개한 덕분에 사마리아 사람들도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사람들은 놀라운 고백을 하죠. 더 이상 여인의 고백 때문에 예수님을 알게 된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 사람 직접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의 삶이 변화됐다는 거야. 자, 우리가 사람들을 전도합니다. 그러면 전도한 거로만 끝나면 안 되고 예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
전하는 자가 있으면 성령의 역사하신 가운데 교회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 시기는 성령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냥 전하고 누군가가 물을 주고 씨앗을 뿌리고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예요? 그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께 끝까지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할 때에 우리가 그들을 돌보게 되고 보살피게 되고, 그리고 결국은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지금 죽었다 살아났던 이 은혜는 우리의 노력도 아니요, 누군가가 복음을 전해줬고 내 부모든 내 이웃이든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전하고만 끝나지 마시고 오늘도 끝까지 그 영혼을 위하여서 기도하며 보살피고 살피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 예수님 어떻게 하세요? 이 여인 바로 찾아와서 복음을 바로 전해주지 않으셨어요. 어떻게 하셨어요? 보살펴주고 마음을 추스려주고 살펴주고 필요한 게 있으면 무엇일까 봐주고, 그러고 난 다음에 생명의 복음을, 말씀을 전해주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살 때에 우리가 전도는 나로부터 시작되는데 우리가 끝까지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 잊지 마시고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삶으로 전해지는 복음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통하여 예수의 생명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가 예수님을 잘 모르는데 어떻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맞는 거지요. 주님, 우리를 긍휼히 보아주시고 불쌍히 보아주셔서 예수 생명 내 안에 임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오늘 사람들을 만날 때 예수님의 마음으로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아버지, 나의 삶을 통하여 예수님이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작은 그런 예수 같은 복음을 들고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성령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보혜사 성령께서 변호해 주시고 동행해 주셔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나가는 귀한 은혜가 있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어려움 때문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고 싶어도 나오지 못하는 영혼이 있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보아주시고 그 영혼을 주님께서 일으켜 주시고 은혜 가운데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침마다 새로운 늘 새로운 주의 성실 그 성실하신. 아침.